반갑습니다. 대구 다사초등학교 교사 정현재입니다. 오늘은 플립그리드를 이용해서 간단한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합니다. 검색창에서 플립그리드를 검색합니다. 앱을 다운로드 받고 실행합니다. 플립코드에 담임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플립코드를 입력합니다. 본인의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Remember Me를 체크하면 다음부터는 아이디를 입력하지 않아도 접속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자기소개하는 영상을 촬영하는 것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십자가 버튼을 터치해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터치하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다사초등학교 교사 정현재입니다. 지금은 플립그리드 활용 방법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모두 촬영했다면 아래쪽에 있는 일시정지 버튼을 터치해 줍니다. 다시 카메라 버튼을 터치하면 영상을 이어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플립그리드는 영상을 간단하게 촬영하고 공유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영상 촬영이 완료되었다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재생 버튼을 터치해줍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다사초등학교 교사 정현재입니다. 지금은 플립그리드 활용 방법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모두 촬영했다면 아래쪽에 있는 일시정지 버튼을 터치해줍니다. 플립그리드는 영상을 간단하게 촬영하고 공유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영상을 다시 촬영하고 싶다면 왼쪽 아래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영상을 그대로 업로드하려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터치합니다. 영상을 업로드하기 전에 썸네일로 활용할 사진을 촬영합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터치합니다. 영상의 제목을 입력한 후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Return to Grid를 터치해서 내가 올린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업로드한 영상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다사초등학교 교사 정현재입니다. 지금은 플립그리드 활용 방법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플립그리드를 활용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